야야, 안녕하십니까, NO.VASQUIAT입니다. Yeah, uh, yeah, yeah. If you wanna be my friend, 네 아이폰에 come to Back in the when I'm twenty-three, 현재 twenty-six. 뭐 달라진 건 없어, 닐라 카풀 카풀처럼 난 버스 갈아탈 일 없지.
카풀 카풀처럼
소확행 잃어버려 작은 것에 감사해. 내 오늘 밤은 to do list 다 채우기 정도 밤만 해도 벌써 차올라 내 자존심 빼고 추가로 감잡았어 너네 자존감 쟤네들 무거웠던 내 무게를 던져.
밤만 해도 절서 차올라 내 자존심 빼고 추가로 감잡았어 내 자존감. 쟤네들 공기처럼
이건 꽤나 중의적 내가 살한 두 번 정도 정독해줬으면 해서 썼어. 요즘 누가 보겠어 이런 생각 들었어. 근데 그래서 밤새 날들이 동정일 수 있겠다 생각해. 난 뿌리 내렸네 이 트랙은. 근데 아직 부족해. 나가던 보석이 많아서 하나씩 깨. 이 믹스테이프는 내가 쓴 가사 중 단 아홉 트랙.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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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십자거리 패스택 저 사거리에서 Yeah, yeah, yeah. 십자거리 패스택. Let me talk about this dream. 아직도 안 해서 버스 완승 꿈을 꿨다 할 수 있는 곳에 서 있어 난.
And but you talk about this.
It's just obvious, yeah, it's careful. 난 너가 못 보고 있는 것들을 가사에다 박아 받아서 많은 핍박 내 외치 안 맞은 지투의 wisdom 대구를 굴러간 성공에 나 귀 닫고 숨 크게 하 돌아가 돌아가 나의 피사크 거꾸로 속기만 하게 내 삶의 주인공 나네 두리번 나네 절대 취미가 될 수 없대도 이건 스무 살의 젖살 절대로 뺄 수 없는 풋풋함 난 가지고 있어 방향을 바꿔 Take me to the crossroads side. 내가 어디 가는 곳이 내 길이었던 과거야. 숨 다 find out when I don't not the fight. Keep it while life's on fire. 지구 보내던 달을 잡아놓고 박아내 꿈만해. Yeah, yeah, yeah. 십자거리 passing 사거리에서 yeah, yeah, yeah. 음, 십자거리 passing 저 사거리에서. 감사합니다. Yeah, yeah, yeah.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Yeah. Uh. And take a deep breath, everything will be okay. So gotta go break time, stop feel like a cocaine. 나 막은 내도 풀도 핀 상태로 rap that. 두세 달째 실천 중인 생활 no purpose, dream is perfect when messing on your mind. 너 뭘 위해서 살아갈래? 네가 그린 게만 해. 어떤 무의미한 색깔로 구기만 할래? 라고 물어본다면 내 대답은 자연스럽게 나오겠지. Fuck you, 내가 너니건 섞어 마식 돈이 똥 결혼식 들러리 껴.
커피 머신 역할에 충실령 꿈나무 키운다 박살내버리는 교육형. 우린 기억고 있어 다음 세대 난 어울리지 I'm savior. 나 자신 구해주었어. 매일마다 소리쳤지 나 좀 구해줘 어서. 숨막혀 여긴 구멍 뚫을 곳이 필요해. 분명 산소 수혈로 그 작은 구멍 치고 난 지금 난 누구의 뮤즈 지금 난 누구의 뮤즈 하 지금 난 누구의 본보기 그 작은 구멍 치고 나 지금 난 누구의 뮤즈 하 Life's fucking cool. 아니 존나 추해 근사치 반면 딴 래퍼들 I see 의미가 달랐지. 내가 좆대로 사는 삶을 원해 선택한 이 삶의 금부치 다양간의 목을 조였던 적이 많았지. 바뀌었던 목적 돈 벌자 시발 휘발유 빠른 듯 불태웠지. 내 몸 죽인다 완전 연소에 남은 건 검은 재뿐인 안에서 보면 열정 밖에서 보면은 분신 병신 짓도 많이 했지. 맨정신이 아닌 정신 내 결과물에 얽힌 자존심 다 버렸으니 난 직접 일어서기로 했고 또 그걸 보고 있어. 이걸 듣고 있는 너희도 내 길을 걷지 말길 바라뿐 그거면 됐지. 트랙은 이거면 됐지. 같이 충만한 가죽 벗겠지. 내 가능성을 믿지 나는 있지. 널 비치 날 가늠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다자랄리지. 야, 야, 야. 하, 날 가늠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다자랄리지. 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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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날 가늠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다자랄리지. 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노현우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rap name은 노바스키아입니다. 근데 이제 릴노바에서 노바스키아로 바꿨습니다. 네.
네. 앞서 카풀이란 노래와 지금 난 누구의 본보기라는 두 곡을 들려주셨는데요.
네.
곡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두 곡 다요.
네, 두 곡 다요. 한 곡씩.
카풀이라는 곡은 이제 제가 이제 학생이다 보니까 자가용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버스나 지하철을 많이 이용하는데 이제 우리가 버스를 바꿔 탄다 이런 그 뜻이 이제 함축적인 의미에서는 그 다른 길을 간다라고 저는 생각해서 이제 버스 탈 일 없이 나는 카풀로 그냥 내가 원하는 목적지를 가겠다.
어. 네.
근데 이제 카풀에서 태워주는 사람이 있잖아요.
네.
그거는 음악이나 비트. 네.
음, 어, 좋은 의미네요.
그거, 네.
그럼 지금 난 누구의 본보기라는 뜻은 어떤 뜻일까요?
그러고 네. 그거는 제가 작년에 레슨을 한 사십 명 정도 했는데 어 이제 그 친구들을 보면서 저도 배운 게 있고 저도 물론 이제 부족하긴 했지만은 어느 정도 그 최선을 다해서 가르쳐 준 보람이 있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어. 음. 어.
그래서 그 친구들을 위해서 내가 쓸 수 있는 곡이 뭘까 생각해 봤는데 이거는 이제 곡으로 표현했을 때 나는 지금 누구의 본보기니까 내가 어떠한 행동이 그들에게는 조금 영향을 줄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어, 포기하지 말고 어, 가지를 계속 뻗어라. 아, 예, 그런 내용입니다.
어, 정말 좋은 의미네요. 소개 감사드립니다. 어, rap name을 릴 노바에서 NO.VASQUIAT로 바꾸셨어요.
네.
바꾸신 데에 대한 이유가 있다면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래서 어, 처음에는 그냥 저도 다른 래퍼처럼 rap name을 가지고 싶다 이래가지고 릴노바 이렇게 했는데 이제 릴이라는 뜻이 작은 그런 함축적인 의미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노씨이기 때문에 릴노바 이렇게 해서 좋은 의미긴 한데 그 릴이라는 그, 그 성에 따른 특징적인 음악이 있어서 제가 할 수 있는 음악이 스펙트럼이 넓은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갇힌다는 느낌이 들어서 이제 예, 근데 바꾼 것도 솔직히 본명을 쓸 수도 있어요.
음. <laughs> 어, 네. 음. 바꾸게 되셨군요. 아, 네.
노현우라고 쓸 수도 있고 NO.VASQUIAT 할 수 있는데 이제 어쨌든 제이의 이름을 만든 거죠. 예, 그 탈출구로.
어, 네. 되게 좋은 의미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성함도 한번 들어, 제대로 들어보고, 어, 또 성함도, 어, name으로 쓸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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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어, 앞으로 새 rap name으로 활동을 계속하게 되실 텐데 활동 계획이 되게 궁금합니다.
네.
혹시 어떤 계획이 있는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제가 곡을 프로듀싱을 하고 작곡을 하기 때문에 이제 정규 이 집, 네, 정규 이 집이 지금 거의 완성이 됐고, 그 다음에 추가로 여기에서 부르는 곡들이 다 제가 새로 만든 믹스테이프이거든요.
어, 네. 어, 정말요?
그래서 네, 다 boom bap 스타일로 꽉꽉 채워서 이제 네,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올해는 내는 게 목표라고 볼 수 있어요.
어, 네. 좋은 목표 같네요.
네.
그러면 앞으로 내실 음악의 색깔 혹은 본인의 음악에 대해서 한 단어로 표현을 해주신다면 어떤 단어가 있을까요?
어, 어, 빡, 빡, <laughs> 빡.
고민되시죠? <laughs> 빡이요?
네, 네.
왜 빡이라고 마-, 말씀을 해주신 거죠?
그, 그 박자가 이렇게 팍 치니까 좀 재미없나요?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어, 이, 이해해 주실 거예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빡이라는 단어, 네, 여러분들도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어, 마지막 곡으로 첫 번째 이유라는 곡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네.
어, 곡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그거 이거는 사실상 제가 이제 인디 공오삼 이거 무대한다고 이제 만든 거예요, 일부러.
어, 네. 아, 정말요?
예, 비트까지 만들어 가지고.
오, 너무 대단하신데요?
그래서 제목을 원래는 이제 개십 분배비였는데, <laughs> 예, 그래, 그런 거였는데 이제, 이제 그 어떤 그걸 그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요.
네. <laughs> 음, 그럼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가사의 뜻을 따라서 첫 번째 이유라고 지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 마지막 곡 들려주시고 NO.VASQUIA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아, 아.
Yeah. We turning on my track, previous gotta get my back. 스튜디오에서 놀고 먹고 자니 새를 다 무색하게도 난 다시 처음으로 back to days on the trouble. 쏘는 난 스피파 그대처럼 난 안 죽여 널. 수고했어 난 오늘도 like a moonlight. To-do list에 난 비금이 많아져가. 다들 다른 꿈을 꾸며 살아가는 도시의 밤에 나는 바래 하늘 보고 제일 빛나길 바래. 얘기해서 안 풀려 보인 문제투성이 또 점점 실타래처럼 나가는 길을 보여줘. 네 미소가 나 움직이게 한다는 것도 했으면 더 안 된다는 것도 깨달은 지 꽤 됐어. 스물하나 스물둘쯤이었나 그때 나 깨우친 건 아마도 수능이 좋나 사람 망치게 하네. 시발 군대 영역은 왜 없냐. 적응 못해 죽어나간 사람들 수없이 봤다. 내가 풀었던 문제 중 가장 어려운 건 관계 속 내가 어디 위치해 있는지 이게 와계 속 내 머릿속을 점령했었지. 물론 지금도 진행 중. 근데 하나 배운 건 있어. It's mindfulness on peace. 오늘의 아침 난 내면 속엔 그게 나 방해하도록 냅두질 않게. 이십육 내일은 아침 햇살은 가득해. 이제서 알겠어 내가 행복한 첫 번째 이유. 첫 번째 이유. Yeah. 솔직하게 내 전 모습 번 새끼들 왜 저래 했었지만 일시적이지 난 이제 태수로만 삼 년째 없어진 무관심보다 족같은 관심 이제 붙여준 모래 주머니 때 fly away. 숨이 편안해 남들 눈에 안 보이는 곳에 있어 my place in a hall from 대구 city my home place. 십이 평 작업실 안에 run the flower good life hour lots of crazy made it pleasant. 내일은 기껏 담은 타임캡슐에서 말한 것처럼 내 기준을 새로 정립해 놓칠 일이 많기에 난 calling to my bread way no queen 난 걸어가 똑바로 길을 잃어도 다시 찾아갈 그 맘 안에 숨어있는 꽃
늦은 아침은 항상 아니게 인과관계는 좋지 않아 모두에게.
비우고 있는 속 내려 하는 폼 때론 그게 나가도 버리게 나가도 뻔해 돌아올게. 반면에 다시 돌아올게. 엄마 I'm good clum 예쁘게 피어내 뜬구름 한 입에 무면 맛있음 문제남아 무하늘을 내가 이상하게 됐어 눈 감아 세상과 단절을 자식 돈만 갖고 놀래 세상과 단절을
내일의 아침 난 내 맘속엔.
그게 날 방해하도록 냅두질 않게. 이십육 내일은 아침 햇살은 가득해. 이제서 알겠어 내가 행복한 첫 번째 이유. 이제서 알겠어 내가 행복한 첫 번째 이유. 감사합니다.